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다 못해 쌀쌀하기까지 합니다. 현재 안동이 십사 도, 대구 십칠 도 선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오늘 맑은 하늘과 함께 햇볕이 강해지면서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한낮 기온 이십팔 도, 대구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사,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입고 벗기 편한 겉옷을 준비하셔서 큰 일교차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으로 오늘 경북 동해안 지역과 울릉도 그리고 독도에는 오후부터 약한 비가 내리겠고요. 경북 북부 내륙과 산지에는 오늘 아침까지 안개가 짙겠습니다. 특히 안개주의보가 내려진 봉화와 청송은 가시거리가 일 킬로미터 안팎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해안 지역으로 구름이 조금씩 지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낮 기온 이십팔 도, 광주와 부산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오늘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경산의 한낮 기온 삼십 도, 포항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김천과 구미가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상주와 문경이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현재 영주와 봉화는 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오늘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